이번에 조호바루주를 가니까 젊은 학생들을 대구에 유학생으로 받아달라는 요청이 있었어요. 그 유학생들이 오게 되면 그 사람들은 전부 이슬람교도예요. 그 사람들을 다 배척하고 어떻게 대구가 세계 속의 대구로 갈 수가 있겠습니까?
이게 시장님의 진심이시군요.
참 못된 질문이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주간홍준표 뉴스민의 못된 질문 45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뉴스민 이상훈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장님이 허락한 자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 우리 시장님, 대한민국에서 대표적으로 혐오의 대상이 되는 두 집단에 대한 입장을 연거푸 냈습니다. 그런데 그 입장이 묘하게 갈리죠. 한 집단에 대해선 글로벌 대구를 위해 받아 안아야 할 존재로 인정을 했고, 또 다른 집단에 대해선 다수자의 권익, 시민들에게 혐오감을 준다라는 등의 이유로 허용할 수 없다고 밝혔는데요. 이 두 집단에 대한 우리 시장님의 생각 차이는 어디에서 비롯되는 걸까? 오늘은 이걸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아시겠지만 두 집단은 이슬람교와 성소수자입니다. 우리 시장님은 대구에서 2년째 사원 갈등이 이어지면서 혐오의 중심에 서 있는 이슬람교에 대한 아주 열린 마음을 드러냈지만, 성소수자들의 대표적인 축제인 대구 퀴어 축제를 앞두곤 반대의 뜻을 천명했습니다. 두 집단은 우리 사회에서 정치 사회적으로 아주 민감하고 첨예한 대상으로 언급이 되는데요. 물론 그 이유는 매우 강력한 반대 집단이 있기 때문입니다. 전광훈 목사를 위시한 극우적 기독교 단체가 그 집단의 핵심이라는 걸 모르는 분들은 아마 없을 겁니다. 사실 우리 시장님은 2017년 대선 당시까지만 해도 전광훈 목사를 위시한 극우적 기독교 단체들로부터 이슬람과 동성애를 막아낼 대통령 후보로 인정받은 적이 있습니다. 2017년 5월 2일 전광훈 목사가 후원회장으로 있던 기독자유당은 고심 끝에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통령 후보를 지지하기로 결정하고 자유한국당 당사에서 지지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기독자유당의 창당 핵심 가치는 동성애, 이슬람, 차별금지법 반대에 있다라는 것쯤은 알고 계실 텐데요. 전광훈 목사는 이후 뉴스앤조이와 인터뷰에서 홍 후보만 당론과 관계없이 한국교회가 원하는 정책을 100% 수용하겠다고 했다라면서 지지 이유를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보면 우리 시장님이 이슬람에 대해 그리 긍정적인 시각을 가진 건 얼마 되지 않은 것 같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특히 2018년 자유한국당 대표로 있던 시절엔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층을 문슬람이라고 여러 번 지칭하기도 했습니다. 이슬람 교인 중 일부가 과격한 테러에 가담하는 것에 빗대 문 대통령의 지지자들의 과격성을 비꾼 건데요. 이 때문에 이슬람에 대한 비하 표현이라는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랬던 우리 시장님이 지금은 이슬람을 글로벌 대구를 위해 받아 안아야 할 존재로 인정하는 건 왜일까요? 긍정적으로 해석한다면 대구를 위한 고육지책으로 볼 수 있고요. 약간 삐딱하게 본다면 돈 때문이지 않을까 합니다. 우리 시장님이 입버릇처럼 말하는 두바이는 대표적인 이슬람 국가입니다. 두바이가 속한 아랍에미리트는 다른 이슬람 국가들에 비해 다소 자유롭고 개방적인 면이 없진 않지만 엄연하게 이슬람 종교법인 샤리아를 시행하고 있는 이슬람 국가입니다. 이번에 우리 시장님이 출장을 다녀온 두바이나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모두 이슬람 교세가 강한 국가들이기도 하죠. 말레이시아는 인구의 절반 이상이 이슬람교를 믿고 있고요. 싱가포르는 이슬람 교세가 세 손가락 안에 든다고 합니다. 우리 시장님이 이 국가들에서 대구의 미래 50년을 여는데 핵심인 신공항 정책의 아이디어를 얻고 있습니다. 두바이 공항처럼 신공항에도 규제 프리 존을 만들겠다고 하고요. 후적지는 두바이처럼 잠들지 않는 도시로 만들겠다고도 했습니다. 싱가포르 창이 공항에서도 신공항을 화물 항공공항으로 건설하는 데 도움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들려드렸던 우리 시장님의 목소리는 지난달 30일 기자들과 만나서 한 이야기였는데요. 이 이야기가 나오게 된 맥락을 살펴봐도 돈이 중요한 배경에 있는 게 아닐까 싶어집니다. 우리 시장님, 신공항 건설을 수행할 SPC 구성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확실치 않지만 중동의 석유 자본도 추진할 것이라고 말을 했고요. 곧장 이어서 이슬람에 대한 오해를 우리가 불식하지 않을 수 없는 건 글로벌 대구를 추진하고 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기자들 중 누군가의 물음을 받고 한 말이 아니라 홍 시장님 스스로 언급한 말이라는데 집중할 점이 있죠. 6월 1일에는 우리 시장님 페이스북에 포스팅을 하나 했다가 삭제하기도 했는데요. 그 내용이 아부다비 국부펀드에 대한 것입니다. 한-아랍 친선협회장 후메이드 알 하마디를 만난 후 이를 알리는 포스팅이었는데요. 무슨 이유에서인지 지우긴 했습니다만 해당 포스팅에는 후메이드 회장과 아부다비 국부펀드의 신공항 SPC 참여를 협의했다고 적었습니다. 사실 신공항 건설에 나설 SPC를 구성하고 자금을 조달하는 건 특별법 제정 이후 대구시가 추진해야 할 제1과제이기도 한데요. 국내 상황이 녹록치가 않죠. 부동산 경기가 바닥을 치면서 PF를 진행하는 것도 쉽지 않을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난관을 타개할 수 있는 방안으로 우리 시장님의 시선이 이슬람 너머의 석유 자본으로 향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집니다. 그렇게 놓고 보면 성소수자에 대한 우리 시장님의 입장은 사실 특별할 게 없습니다. 우리 시장님은 원래 그런 분이셨으니까요. 이상으로 주간홍준표 뉴스민의 못된 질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